고양이 입양, 저 솔직히 후회한 적 있습니다. 이 말에 많은 집사분들이 속으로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고요. 혹시 여러분도 고양이의 엉뚱하고 귀여운 영상만 보고 입양을 결심한 건 아니죠? 제발 그러지 마세요. 쇼츠, 틱톡, 인스타 속 고양이는 언제나 늘 사랑스럽습니다. 냥냥펀치, 꾹꾹이, 골골송, 집사한테 애교 부리는 모습까지요. 그 순간 나도 키울까? 하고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강아지보다 키우기 쉽다던데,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던데, 이런 생각하기 딱 좋죠. 그런데 현실은 다릅니다. 무턱대고 입양했다가 감당 못해 파양하는 사례가 정말 많아요. 실제로 보호소에는 다양한 이유로 버려진 고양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 아픔은 결국 고양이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양이 입양의 현실적인 단점 열 가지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중 단 세 개라도 아 힘들겠다 싶으면 제발 신중하게 다시 생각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보면 후회 없는 결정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알레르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레르기가 있는지 모르고 입양합니다. 더 무서운 건 처음에 멀쩡하다가 몇 달, 몇 년 뒤에 갑자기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집사 오 년 차인 저도 이 년쯤 키웠을 때 알레르기가 갑자기 생겨서 지금은 비염을 달고 삽니다. 알레르기의 원인은 고양이 털, 침, 각질 속 단백질인데 재채기나 눈, 코가 가렵거나 심하면 호흡곤란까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집은 가족 모두 병원에서 알레르기 검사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아이 때문에 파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두 번째, 생각보다 고정비용이 세다. 입양 첫 해 예방접종, 중성화, 기본용품 구입으로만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예방접종 십오만 원, 중성화 비용 삼십만 원, 캣타워 삼십만 원, 사료, 모래, 간식, 장난감이 매달 십에서 십오만 원은 기본입니다. 제일 큰 문제는 병원비입니다. 하루 이틀만 입원해도 삼십만 원이에요. 만약에 수술이 필요하면 수백만 원은 금방 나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는 더 올라가니 이 부분도 고민하셔야 돼요. 세 번째, 화장실과 냄새. 고양이 오줌 냄새는 너무 독해서 코를 찌릅니다. 이불이나 소파에 배면 세탁기를 돌려도 냄새가 빠지지 않아요. 모래를 하루만 치우지 않아도 화장실을 거부하고 다른 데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고양이 화장실을 두세 번 치울 각오조차 없다면 입양하지 마세요. 네 번째, 여행과 장기 외박 불가. 고양이는 영역동물이라서 환경이 조금만 바뀌어도 스트레스를 크게 받습니다. 호텔이나 위탁시설에 맡기면 하루 종일 장롱 밑에 숨어 밥도 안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박 삼일까지는 자동급식기로 가능하지만 그 이상이면 다른 가족들이 매일 와서 돌봐줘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이상 여행이나 장기 외박을 해야 된다면 입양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죠. 다섯 번째, 털과의 전쟁.
환절기엔 하루 세 번 정도 청소해도 털이 벽, 커튼, 집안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옷, 식탁, 밥그릇, 심지어 밥 먹다가 입속에서 털이 씹히기도 해요. 특히 고양이 털은 가늘고 날카로워서 옷감에 박히면 잘 안 떨어집니다. 검정 옷, 니트, 모지코트는 그냥 포기하시는 게 속 편해요. 털 문제는 돈으로도 완벽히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밤마다 벌어지는 우다다. 새벽 두 시 온 집안이 난장판이 됩니다. 낮에는 축 늘어져 있던 고양이가 갑자기 폭주를 해요. 책장 위를 뛰고 집사를 밟고 문을 긁는 소리에 숙면이 깨집니다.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한 번이라도 당해보면 잊을 수 없어요. 자기 전 최소 삼십 분 이상 신나게 놀아줘서 기운을 좀 빼주셔야 돼요. 어릴 때부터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밤마다 우다다 쇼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가구 물건 파손. 고양이 발톱은 긁고 파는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 가죽 의자, 벽지, 문틀 긁기는 자연스러운 본능이에요. 새 가구나 인테리어에 민감한 분이라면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스크래처를 여러 개 놔도 백 퍼센트 막기 힘들죠. 저희 집에는 스크래처가 다섯 개 정도 되는데 소파의 기스가 조금 조금씩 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집안 공간 점령. 캣타워, 스크래처, 터널, 장난감, 화장실, 고양이 용품이 은근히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집 절반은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원룸, 소형 아파트라면 집사 공간이 줄어드는 걸 각오해야 합니다. 공간적 여유가 없다면 고양이나 집사 모두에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식물 금지 구역. 백합, 국화, 고무나무 등 흔한 식물도 고양이에겐 독입니다. 꽃가루를 섭취하게 되면 중독될 수 있습니다. 집에 식물이 많다면 모두 치우거나 완벽히 격리해야 됩니다. 열 번째, 이별. 아무리 건강하게 잘 키워도 고양이의 평균 수명은 십오 년 정도입니다. 긴 듯하지만 함께한 시간은 늘 너무 짧게 느껴집니다. 노령묘가 되면 병원 갈 일이 잦아지고 매일 약을 먹이며 간병해야 됩니다. 배변 실수, 식사 거부, 밤새 울음까지 사랑만으로는 버거운 순간이 옵니다. 마지막 숨을 쉴 때까지 곁에 있어줄 각오가 없다면 시작하지 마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듣고도 그래도 괜찮다, 나는 준비됐다 싶다면 진짜 집사 자격이 있으신 겁니다. 제가 조금 과장되게 말한 부분도 있어요. 그만큼 신중하길 바래서입니다. 귀여움 하나만 보고 시작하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고양이는 장난감이 아니라 당신과 십 년 이상을 함께할 가족입니다. 신중하게 끝까지 책임질 수 있을 때 입양해주세요. 이 채널은 고양이와 집사 모두가 더 행복해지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고양이의 필수 정보들을 아주 쉽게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